자, 이거는 이제 세포 분열 관찰에 관한 건데, 그 현미경 사진을, 사진? 뭐 현미경 영상을 놓고 이제 해석하라는 거야. 어렵지는 않아. 우선 양파의 뿌리 끝이니까 이거는 양파 뿌리 끝에 생장점이 있을 겁니다. 따라서 얘는 체세포 분열을 관찰하는 중이죠. 그럼 핵상은 모조리 이엔 고민 안 해도 돼. 대신 이제 에이비씨가 무슨 상태인지 한번 따져보자. 중앙에 쭉 띠를 형성하고 있어. 무슨 소리야? 세포 중앙에 염색체가 모였어. 세포 분열 중기의 세포고요. B는 이게 갈라져 가고 있는데, 자, 이거 방추사로 오해하면 안 돼. <laughs> 이거 염색이 된 짝대기가 이동하는 거야. 어허, 분열 후기입니다. C는 어떻게 되는 거니? 핵도 보이고요. 점, 인도 보이지? 음흠, 분열 막 끝난 간기, 즉 지원기쯤 될 거야, 이 정도는. 근데 뭐 지원기인 건 몰라도 간기인 건 확실히 알 수 있는 거지. 그치? 그래서 기억, 세포 A의 핵상은 이엔이다. 고민 안 해도 된다니까. 무슨 분열이라서? 체세포 분열. 이엔에서 이엔, 모조리 이엔. 니은, 세포 B는 염색 분체가 양극으로 이동하는 시기의 세포이다. 맞지? 체세포 분열이야? 한 방에 염색 분체 분리, 후기에서 분리돼 가고 있는 거야. 맞죠? 디귿, 세포 C에는 뉴클레오솜이 없다? 그럴 리가. 간기에도 염색사 다 풀어헤쳐져 있는데 그 단위체가 바로 뉴클레오솜이야. 없으면 안 돼. 그래서 요거는 기역, 니은 삼 번 기본 문제야. 됐지?